송도해변 축제는 천구백삼십칠 년에 국가지정 그 송도 유원지가 이제 우리가 만들어집니다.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국가적으로 이루어졌던 많은 부분이 오늘 다시 재조명되는 그런 축제이기도 하고, 또 보십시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함께 즐겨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이분들의 기쁨, 그 뒤에 우리 연수구의 근본을 오늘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는 그런 축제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송도 해변축제! 이제 이곳 세계로 뻗는 연수구에서 벌어지는 우리 송도 해변축제 함께해 주십시오. 바로 여러분의 관심 그리고 참여가 우리 연수구를 세계 속에 그 중심에 서게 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안전을 우선으로 하면서도 또 마음껏 즐기는 이런 축제에 함께해 주십시오. 모두 환영합니다. Welcome to 연수!